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23편 1절에서 2절. 오늘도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를 인도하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로운 날을 맞아 아버지의 손에 나의 하루를 올려드립니다. 내 손에 있는 하루가 아니라 아버지의 손에 있는 하루입니다. 내 삶의 모든 주권이 아버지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나를 푸른 초장과 같은 곳으로 인도하소서. 쉼이 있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내 일터에서도 내가 쉴 만한 물가를 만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나의 집이 누추하여도 이곳이 푸른 풀밭이 될 것을 믿습니다. 환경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쉴 만한 물가가 되게 하소서. 마음의 조급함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달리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은 모든 경쟁심을 내려놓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면 먼저 기도하고 생각하게 하소서. 오늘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소서. 내 삶의 최우선순위를 주님이 아시니 내게 깨달음을 주소서. 오늘도 나의 삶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부족함 없으신 하나님을 소개하기 원합니다. 나만 누리지 않고 다른 사람도 아버지를 만나 누리게 하소서. 온전한 복음의 힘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